조심해. 에이 투. 어, 에이 투가 왜 두 개나 있지? 완전 인공적인 그건가 보다.
강, 냇가 같은 게 있고 바로 해리포터 스튜디오입니다. 오, 해리포터.
어, 근데 내가 본 입구는 여기가 아니었는데?
Ticketing, information. 어, 저쪽이네.
인포메이션 저쪽이네.
무슨 이야기인지 모르겠죠?
저쪽이었는데 우리가 절로 들어왔네. 우리가 좀 더 일찍 들어와 버렸다.
어, 해그리드랑 해리포터다. 맞지?
어, 맞아.
포터야.
여기도 안경 있어.
해리포터 안경.
맥인이 맞지? 설마 비밀의 방에 나오는 걔 아니지? 맥인이 맞아?
이거 입장하는 시간 같지? 뭔가 느낌이.
어, 맞아. 우리 지금 들어가면 돼.
해리포터! 입장하는 곳 왼편에는 짐을 넣을 수 있는 보관함이 있어요.
지금 굳이 안에서 필요 없는 것들을 맡겨도 될 것 같은데. 설마 지금 다, 다 찬 건가? 큐알코드. 시간 지나도 들어갈 수 있구나. 이게 뭐니?
아, 알콜이 알콜, 알콜.
아, 이거 셀프북이구나.
야, 어때?
얘 해리포터가 싸운 애거든.
겐동스.
미친 거 아니야? 나 울 것 같아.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저기, 야, 버터비어 바 정말 크다.
야, 이거 연회장이 여기 뭐야, 여기?
아, 푸드홀이야.
아, 여기서 뭐 먹고 갈 수 있나 보다.
어.
일단, 일단 화장실 갔다 여기 갈 거야.
와, すごい. 안녕.
<gasps> 여기도 너무 예쁘다. 와, 이거 무겁다. 너무 가볍나? 어머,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구형을 해놨구나.
어. 이거 완전 우리 뭐, 그때 먹어봤잖아.
아, 이거 블랙 감구나. 저 배우 아니야, 저거? 아닌가? 근데 진짜 귀엽다. 어우, 루나는 없어. 이건 뭐야? 얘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어?
아, 무겁다.
오늘도 그녀는 하나를 질렀다. 와. 루나.
어, 누구 거야?
루나, 라브.
루. 주문을 외워야지.
리조트.
그게 뭐야? 아, 해리포터입니다.
이제 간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여기서 한국어를 찾는 또 재미가 있죠. 네, 바로 보입니다.
아유, 핑크 아줌마 있다. 핑크 아줌마. 엄브리지.
핑크 아줌마.
갑자기.
아, 최근에 본 영화에 이 아줌마가 나왔어.
루나. 뭐야? 어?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방금? 아, 모자가 있구나 여기. 그리핀도르가 점수 제일 높아. 싫지. 고양이는 없네? 암치. 짜자잔. 그
Art directors who will then develop this way to actually show a director and producer. Take place in the world that we can all
약간 방금 봤던데.
And then do architectural stamp.
오, 움직인다.
아, 우하. 여기서 찍은 거를 엄청 신기하다. 재밌게 돼 있네. 야, 많이 우리 영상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Where, where, where? 네, 찾아. 여기, 우리, 우리 여기서. <laughs> 우리가 여기 있어.
이게 뭐야? <laughs> 언제 찍는지도 몰라서 저러고 있어서 에이, 계속 무한반복이구나.
여기는 해리포터 스튜디오입니다. 근데 우리가 있어.
이거 액자 자체에 뭔가 걸려있다 지금. 공간로. 와우. 그리핀도르 침실. 오. 슬리데린 기숙사 왜 이렇게 좋아? 뭔가 애들이 앉아있는 것 자체가 되게 거만하다.
큐알코드가 꼭 필요하네. 여기 들어가서.
輝く太陽、皆さんの顔も輝いていますね。
こっちです。はい、こっちです、こっちです。
오.
ね。一番前の方、はい、後ろの方はエアフィールド、この状態でね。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は、皆さんもまたスリザリンはこっちの緑のフラグ見ながら応援します。スリザリンこっちですよ。はい。そして私が最後、カットと手を叩くまでカメラ回ってます。いきましょう。スリー、ツー、ワン、アクション、イエーイ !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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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はい、最後まで頑張って。もっともっともっともっと go go go! カット !オーケー、いいですね。じゃあ次はブーイングです。今度は両チームはスリー、ツー、ワン、アクション、ブー。はい、もっともっともっともっともっともっと。
너무 귀엽게 생겼다. 펌킨 주스. 오. 이 마차. 말들이 이렇게 날고 있어. 우와.
헉! 패티슨?
패티스.
패티스?
애들 운동, 운동이란다. 훈련하는 방. 오, 이거까지 이렇게 해놨구나. 신기하다.
새 움직여?
어.
어.
어, 덤블도어 이거 아니야?
오, 피니치 소리도 나.
레몬 쇼베. 뭐?
미친 거 아니야? 이 마법사만 칠 수 있는 거야?
이불 좀 담으세요.
어?
Characters from the Harry Potter.
No, no.
Feels a bit vulnerable.
역시. 교수님 많이 회춘하셨어. 오, 이렇게 보니까 진짜 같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음. <laughs> One, two, three. 그 고양이, 고양이, 내기니 디너.
야, 이거 그거냐? 위즐리, 위즐리 차.
무서워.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니,
帰る。
진짜 싫어.
それはなるまい。わしの命令 で我が子たちは。
진짜 완전 싫어. 와, 진짜 싫어. 아, 미쳤다. 진짜 싫다. 움직이는 것 봐. 오, 너무 싫어. 완전 이제 머리띠 졸라 빛나네.
얘가 해그리드 집이 아마 뒤에서 보일 거야.
Do you know why I survived, Professor? The night I got this. I'm not afraid of the name, Professor.
얘 계속 음 이러고 있어.
Something others have only guessed at.
침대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멈추세게.
해그리드에 비해서.
어, 너무. 따따라다. 우와. 이거 네빌 선장 아니야? 와, 오, 맛있겠다.
아니, 아까 그림이랑 똑같아.
어, 그림은 완전 똑같아. 아, 밥 먹으니까 좀 살 것 같다. 메뉴가 더럽게 안 나온다. 맛있잖아.
와우. 어, 주문했어, 혼자서? 그. 잘했어. 와. 오, 여기는 야외라서 굉장히 덥다.
만 원. 컵을 가져갈 수 있어. 두 개가 되겠군요.
크크크크크.
자, 뭐 버터비어.
따라라.
어, 사람이. 뭐 찍어줘? No. 여기는 해리포터 집입니다.
얘는 뭔데 여기 있어?
또이
와우. 쓰레기 땐 귀엽다. 와우. 생각보다 넓네, 근데?
넓기는.
호텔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얘 왜 누워있는 줄 아니? 얘, 얘가 터, 단추 터져가지고 단추에 맞아서 이렇게 누워있는 거야.
아,
무서워. 완전 사실처럼 돼 있다, 이 아줌마 얼굴 봐. 해리.
해리포터 방에 있어.
우와. 여기 엄청 좋다. 진짜 사실처럼 꾸며놨어. 오, 해리포터 집 너무 좋은데?
Witch or wizard.
우와. 아, 좋다. 먹을 주제.
Tour continues this way. 시원하구나. 아, 이제 헉, 얘 왔어 왔어.
있는 건가? 와우.
졸라 귀여워.
ああ、ついてないね。あいつらすぐに飛んでいっちゃうから。
자동차 날라오는 거 봐.
아, 해리포터 이때 기차로 안 가고 차로 갔지? 뭐야? 누구야?
루나, 루나. 루나 생각보다 작구나.
오케이.
오, 마법부잖아.
아, 뭐 왜 안 해? 아무것도.
여기 마법부 일하는 데 아니야? 나 이거 너무 좋아. 나 얘를 키우고 싶어.
이게 뭐야? 나 이거 본 적이 없어.
내일 내밀 거야, 이거 그냥.
어우, 얘 치열이, 어우, 치열이 매우 나쁘다. 와.
아, 멋있어. 내가 진짜 배우를 만나는 느낌이야. 진짜 사실적으로 생겼어. 와, 진짜 같다. 진짜 배우 같아. 와. 토비 머리카락도 있고 수염도 있어.
실물이 더 귀엽다. 인형보다.
눈 큰 것 봐. 완전 귀엽다.
고양이 같아.
양말은 안 신고 있네. 와. 여기 진짜 약간 뒷골목 느낌이다, 여기는.
야, 부엉이 샵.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와, 미쳤다. <laughs> 지하도 있네.
알록달록하다.
완전 맛있겠다.
네.
오. 와우.
여기서도 보이는 루나. 와, 멋있다. 와, 와, 이렇게 삼백육십오 도로 볼 수 있다니 대박이다. 와, 미쳤다. 완전 멋있어. 디테일 미쳤다. 와, 미쳤다.
여기를 마지막으로 보고 나가면 샵으로 나옵니다. 샵으로 나오면 됩니다.
와, 지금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귀엽다. 오, 귀여워.
여기는 입구에 있는 카페입니다. 어, 여기가 너무 이쁜데? 연회장 느낌의.
이제 끝이다, 끝. 바이바이.
나갑니다, 이제.
간다. 다 봤다. 나가는 길은 왔던 길처럼, 왔던 길과 다르게 똑바로 나가네. 끝.